안녕하세요, 혼낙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즈맵은 불가능한 컴까기 영웅판이고, 이전에는 프로토스로 공략을 했죠. 그러면 이번엔 테란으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속은 2배속으로 게임이 진행될 거고, 난이도는 프로토스에 비해 조금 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할게요. 자, 일단 초반 마찬가지로 자원을 채집을 해주시고, 일반 유닛 5개는 영웅 유닛 하나, 영웅 유닛 5개는 특수용 하나, 그리고 7시 쪽에 있는 이 지역에서 적군의 웨이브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가스 1당 미네랄 3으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가스를 많이 캐시면 되는데, 가스 같은 경우는 초반에 짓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4,000원 들어가서 초반에 바로 못 지어줘요. 그래서 그거를 초반에 지을 수 있게 맵 일부 구석에는, 일부 지역에는 그 아이템 박스 같은 게 존재합니다. 미네랄 박스, 럭키 박스, 가스 박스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데, 그것들을 이용해서 초반에 자원을 캐줄 거고, 미네랄 박스를 초반에 깨게 될 경우 꽤 많은 양의 자원이 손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곧바로 그 미네랄 박스를 깨주려고 마린을 뽑아서 보내줄게요. 마린 한 8개 정도만 뽑아서 보내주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프로토스면은 이거를 강제적으로 가서 캐논을 지어주면서 하셔야 되겠지만, 테란 같은 경우는 그냥 마린만 뽑아서 보내주면 되기 때문에 프로토스보다 훨씬 편한 편이에요. 자, 이쪽 면에 딱 붙여서, 아이고 저기 죽으면 안 됐는데. 자, 생산을 하면서 입구를 막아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마린 딱 여기까지만 뽑고 나머지 두 마리는 입구로 데려올게요. 마린 좀 많이 뽑긴 했는데 쟤들은 나중에 그냥 저런 그냥 몸빵 정도로 써먹으면 되니까 어그로 끌고. 자, 곧바로 가스통 지어주도록 할게요.
짓고, 자, 빠르게 골리앗을 확보해 줄 겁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하다니까 인구수 뚫어주시고, 기본 방어력이 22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히드라가 36이에요. 히드라의 방어력을 버틸 정도의 방어력만 찍어주겠습니다. 지금 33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버틸 수 있을 거고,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최대한 찍어줄게요. 원래라면은 탱크가 더 좋을지 모르지만 탱크는 생산 비용이 조금 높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드를 잡아주기 위해서 입구를 뚫어줄게요. 공업을 쭉 하시면 되고, 자, 골리앗을 이용해서 초반에 킬 보너스를 모아주시면 됩니다. 영웅 배틀이 기본 방어력이 많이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게 영웅 배틀도 뽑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위치를 조금 옮겨주고 건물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리페어를 해주시고, 자, 공격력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한데 탱크를 이용하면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일단 골리앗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골리앗이 기본 방어력이 조금 짱짱하고 탱크도 방어력이 짱짱하긴 한데 탱크가 약간 진동형이었나? 그래가지고 히드라한테 딜이 잘 안 박혔던 걸로 기억을 해서 시즈 모드를 안 하고선 그래서 조금 편하게 얻기 위해서 골리앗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골리앗 일부를 여기다 놔두고 일부는 내려가서 자원을 캐도록 할게요. 이번 기회에 2분만 맞고 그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배틀크루저를 많이 뽑아주도록 할게요. 이 직업 정도만 찍어줘 봅시다. 그래도 한 방에 one kill이 안 나네요. 아, 역시 골리앗이 데미지가 너무 약하긴 약하네요. 자, 일단 최대한 빠르게 배틀을 많은 숫자로 확보를 해줄 계획입니다. 배틀 숫자가 많아져야지 게임 클리어가 매우 쉬워져요. 자, 부족한 서플 늘려주고 아마 제 예상이면 이제 슬슬 뮤탈이 나올 것 같은데 있는 배틀이 몇 개 없으니까 이 배틀로 일단 나가서 버텨주러 갑니다. 자, 이거 회수해줍시다. 돌아와서 막아줍시다. 아, 저글링이네, 다행히. 앞에서 자, 그러면은 필요 없으니까 다시 와서 합쳐주죠. 아래쪽 막아서 아마 안에 들어가면 있을 것 같네요. 어라? 없네? 여기 있나?
배틀 3 여기다 갖다 놔주고, 아, 이거 아무리 해봐도 킬 보너스를 못 벌고 애들이 다 터져버렸나 본데요. 이러면 조금 손해인데. 아직 히드라 한 번 더 나오네요. 다행입니다. 자, 그럼 이때 최대한 히드라를 이용해서 돈을 벌어주도록 할게요. 한 마리 와서 저 골리앗 리페어 해줍시다. 자, 골리앗 벌어주고 다시 배틀 쭉 찍어주고, 자, 뮤탈리스크 괜찮아요. 배틀이 뽑혔기 때문에 무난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저희의 골리앗은 이제 할 일을 다 해줬기 때문에 사라져도 됩니다. 배틀 하나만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 두 마리로 정리를 해주고 일단 자, 다시 막아주러 갑니다. 자, 공업 쭉 찍어주고 다시 최대한 많은 배틀을 모아줍시다. 입구를 이제 뚫을 수도 있으니까 일로 와서 건물을 저거를 지어주도록 할게요. 입구가 안 뚫리게 탱크 하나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일로 오고 이렇게 해서 막아주도록 합니다. 이상한 거 하나가 나왔는데 vessel이 왜 나왔니?
배터리 가격이 너무 비싸긴 한데 뭐야, 아이고야? 이러면 안되는데. 배틀 다시 뽑아야 되네. 이러면 조금 이상한 데에서 싸워주고 있었나 보네. 배터리. 배틀 말고 배틀 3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놓고 깨진 거 다시 지워줍시다. 서플이 많이 깨졌는데 다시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공업 다시 쭉 찍어주고요. 잠깐만, 배틀2가 왜 껴있어? 자, 이쪽에서 올려오는 거 막아줍시다. 이제 다 막아줬으면은 다시 올라갈게요. 위로. 여기서 오는 거 쭉 막아줍시다.
자, 그러면 이제 배틀을 더 뽑게 Starport 더 지어줄게요. 얘는 지금 여기 꺼서 못 나오니까 죽여주고, 입구만 이렇게 해서 막아줍시다. 공업 쭉 찍어주고, 배틀 솔직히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이거 웨이브만 막아주고 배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막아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벽으로 붙어서 배틀 3기만 남겨놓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공업 열심히 찍어줍시다. 벽에 쭉 붙은 다음에 가서 어택땅 찍어줍시다. 자, 여기 3마리 하나 더 가서 도와주고, 배틀이 가서 점사 때리면 순식간에 깨질 거예요. 한 부대여도. 배틀이 체력이 되게 높기 때문에, 체력이랑 공격력이. 자, 이러면은 테란 버전은 쉽게 끝이 납니다. 개인적으로는 프로토스보다 테란과 저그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 맵이 끝이 납니다. 되게 간단하게 끝이 나네요. 다음번에 테란으로 이 맵을 플레이한다면은 끝까지 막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여기 보시면은 많이 없긴 한데, 저글링, 히드라, 뮤탈, 뮤탈 가디언, 히드라 영웅, 디바우러 가디언, 뮤탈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가 저그 영웅들 나올 거고, 테란 영웅들, 프로토스 영웅들, 그 다음에가 뭐였지 여기가?
아닌가? 여기가 프로토스 영웅이고 프로토스, 테란, 저그, 정확히 기억 안 나오는데 쭉 진행하다가 마지막에는 그 종족별 3티, 이제 세 번째 조합, 그러니까 최종 티어 조합 그렇게 해서 뽑는 유닛들이 나와요. 아마 저그, 프로토스, 테란 이런 순으로였나? 그 순으로 나올 건데 이 웨이브들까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불가능하다 싶어가지고 막기가, 나중에 테란으로는 여기까지 막는 거를 한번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